현 변화의 상황에, 변화의 상황을 맞아서 저희가 그 대한재활의학회와 물리치료사협회 그리고 작업치료사협회와 함께 이 발전 방향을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를 갖게 된 건 참 의미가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의료사회복지의 어느 분야보다 저희 재활의료사회복지는 그 근거와 역사가 매우 오래된 분야입니다. 그리고 재활의료라고 하는 특성을 볼 때 환자의 문제를 평가하고 치료하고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신체적인 측면뿐 아니라 심리적, 정서적, 그리고 정신적인 측면, 가족적인 것, 사회적인 것, 심지어는 어, 직업적인 측면까지 포함한 아주 포괄적인 개념을 특징으로 하고 있고, 또 의사를 중심으로 해서 저희 그 세부 의료 전문가들과의 팀 어프로치가 강조되어 온 분야이기 때문에 오늘의 그 의료 재활의학회와 물리치료, 작업치료, 그리고 의료사회복지 분야가 함께하는 오늘의 이 자리가 그간에 저희가 각 현장에서 어, 볼 때 매우 좀 이렇게 미, 이미 익숙한 모습이 아니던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최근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지역사회 중심 돌봄, 오늘 굉장히 말씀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커뮤니티 케어로 인해서 의료기관에서 지역사회로 나가는 과정에서 저희 의료사회복지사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부각되고 기대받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 저희 의료계를 좀 말씀을 드리면 지난 십일월에 커뮤니티케어 추진 그 계획 발표와 시기를 같이 해서 저희 의료사회복지사가 법정 자격화되는 것이 확정되면서 커뮤니티 케어의 추진에 있어서 의료사회복지사의 역할 기대와 함께 의료법 개정까지 지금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의료사회복지사계에서도 상당한 관심을 갖고 있는 어, 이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상 커뮤니티 케어는 저희 재활의료사회복지 분야에서는 극히 자연스럽고 익숙한 개념이고 저희가 실제로 하고 있는 활동입니다. 근본적인 거를 좀 보시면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의한 그거를 보면 건강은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을 뿐 아니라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및 영적으로 완전한 상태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뭐 신체적인 결함을 극복할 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장애를 극복하고 최종적으로는 사회적인 장애를 극복하고자 하는 우리 재활의료 영역의 어떤 최종적인 목표와 일맥상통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겠습니다. 이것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저희 사회복지의 기본적인 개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어, 저희 사회복지의 관점은 환경 속의 인간, 즉 모든 개인은 을 독립적인 개체로 보는 게 아니고 저희가 그 체계론에 입각해서 그가 속한 체계 내에서 어, 그 개인, 가족, 그가 속한 커뮤니티, 그리고 사회 세 개에서 개인을 파악합니다. 어, 이거는 저희가 이렇게 그 전반적인 기능 상태를 환자가 속한 체계 속에서 평가한다는 것과 동시에 문제 해결의 측면에서 봤을 때 환자가 속한 지역사회 내에서 그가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을 고려해서 문제 해결을 시도한다라고 하는 두 가지 측면에서 어, 매우 유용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체계 안에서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활동은 무엇일까요? 어, 개인과 환경 간의 상호작용을 더 촉진시키고 넓히는 것 하나, 그리고 어, 개인과 사회 환경 간의 공유면에서 저희가 일어나는 욕구들을 조율하고 또 원만한 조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좀 개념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보다 좀 실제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 의료사회복지사들의 업무를 의료적 회복을 저해하는 경제적, 심리정서적, 뭐 가족적, 사회적인, 제반 사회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퇴원계획, 자원연계 등의 지역사회 복귀를 할 수 있도록 돕는 활동이다 라고 아, 아, 설명드릴 수가 있는데, 뭐 이것 역시도 여-, 이미 의료사회복지사를 많이 접해보신 여러분들은, 어, 현장에서 사회복지사들의 일들을 보셨기 때문에 이미 잘 알고 계신 내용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조금 더 이때 저희가 그 개인과 사회 환경의 어떤 공유면에서 사회복지사의 실천을 의 어떤 그 수준 단계를 크게 그 저희가 세 가지 차원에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어, 환자 본인의 능력을 확대하고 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을 돕는 것을 미시적인 개념이라고 보면, 어, 장애인 개인을 넘어서 커뮤니티 안에서 개인이 필요로 하는 자원을 연계하고 또 개인과 환경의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것을 중시적인 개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차원을 좀 더 넘어서 이러한 사회 환경을 조정하고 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활동들을 거시적인 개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들은 이들 세 가지 차원에 대한 실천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저희 그렇게 배워왔고요. 그러나 아무래도 저희 의료기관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회복지사의 활동은 환자 개인과 가족에 대한 미시적인, 어, 개입의 차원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 많습니다. 어, 뭐 사실 인력이나 뭐 기타 여러 여건상의 이유는 있습니다만, 어, 제가 앞서 짚어본 것처럼 건강, 재활, 그리고 의료사회복지의 의미들을 상고해 볼 때, 어, 사회복지사들의 개인 영역은 지역사회와 정책까지 포함하는 보다 확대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런 맥락에서 커뮤니티 케어는 의료사회복지사들의 활동이 미시적 개입을 넘어서 적어도 중시적 개입까지는 이루어질 수 있는 사회적인 기대를 담은 것이 커뮤니티 케어지 않겠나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저희 사회복지계에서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케어 지향 목표를 볼까요? 먼저 인간의 다양한 개별성을 인정하는 사람 중심의 돌봄입니다. 그리고 그가 속한 친근한 익숙한 공간인 커뮤니티에서 커뮤니티에 의한 서비스를 제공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것은 뭐 궁극적으로 의료비나 비용 절감 등도 가지고 오고 또 지역의 돌봄 공동체를 통해서 돌봄 그 생태계의 선순환을 예, 이루어, 이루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또 커뮤니티 케어에서 강조되는 개념은 보건 의료와 복지와 복지의 조화와 협력이죠. 어, 이 그림은 이천십사 년도 복지부와 서울대학교에서 연구한 그 자료물에서 발췌한 것인데요. 모든 국민은 그 의료 서비스가 필요한 대상이 있고 보건 서비스가 필요한 대상이 있고 복지 서비스가 필요한 대상으로 나눌 수 있겠죠. 근데 사실 그 가운데는 보건, 의료, 복지 서비스가 모두 필요한 대상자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얘기하는 재활의료의 대상은 이 그림에서 보시는 보건, 의료, 복지 서비스가 모두 필요한 대상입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케어는 어느 때보다도 보건의료와 또 사회복지 두 영역의 효과적인 결합을 필요로 하고 또 강력히 요청하고 있다고 봅니다. 예. 이 보건, 음, 의료와 복지 서비스의 통합에서 재활사회복지사의 역할은 매우 도드라집니다. 저희 그 의료사회복지사들은 사회복지라는 기본 배경을 가지고 보건의료기관에서 일하도록 훈련받은 사회복지사인데요. 그래서 보건의료의 체계와 복지의 체계에서 양쪽을 연결하고 연계하고 의료기관과 또 지역사회의 접점을 메우는 역할을 하는, 어, 직군입니다. 앞서 그림에서도 보셨듯이 신체적인 뭐 또 발달 인지 장애나 만성적인 질환이나 와상 상태에 있는 장애인, 뭐 노인 등은 보건과 복지에 대한 복합적인 요구를 가지고 계신 대표적인 대상자입니다. 어, 또한 그 의료기관의 그 급성기 그리고 회복기, 유지기 의료기관을 거쳐 지역사회 연계를 원활하게 하여서 서비스의 분절을 방지하는 것은 어, 기존에 워낙 저희가 의료기관에서 타기관, 또 의료기관에서 지역사회로 연계하는 것을 주 업무로 하고 있는 저희 의료사회복지사에게는 매우 익숙한 활동이기도 합니다. 어, 재활의료사회복지사의 사회복귀 지원의 내용을 살펴보면 장애에 대한 이해와 수용을 돕고 사회복귀에 대한 동기를 강화하는 심리적인 지원에서 시작해서 가족들이 느끼는 그 보호 부담에 대한 지적 상담과 지원, 그리고 일상생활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 여가생활을 지원하고 사회참여를 격려하는 진로 상담이나 뭐 지원 프로그램들 연계하는 거 포함되어 있고요.
또 나아가서는 주거 환경을 준비하고 평가하고 지역사회 내 기관 연계하면서 이용 계획들을 수립하는 등 다양한 활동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어, 특히 급성기, 회복기 병원, 유지기 병원 등으로 의료기관들이 최근에 역할이 세분화되어 있어서 저희 재활의료사회복지사들의 역할도 기관의 성격에 따라서 조금씩 더 세분화되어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중 그 커뮤니티 케어에서 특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지역사회 자원 연계 부분에서는 특히 중도장애인을 대상으로 해서는 외래 재활치료시설, 그리고 장애인 체육시설, 뭐 보건소, 장애인 복지관이나 여러 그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등 다양한 기관들을 연계하게 됩니다. 어, 그 과정을 보시면 어, 먼저 욕구 파악하는 단계죠. 평가 단계라고 하죠. 그리고 그 이후에 대상자가 속한 지역사회 내 기관들을 조사하고 서비스의 제공 가능 여부를 탐색하는 과정. 어, 이후로는 구체적인 이용 계획을 저희가 대상자와 함께 세우고 또 지역기관에 의뢰서를 발송하고 연계하는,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후에 실제로 이 서비스를 잘 이용하고 계신지 파악하고 평가하는 사후관리까지 필요하겠습니다. 어, 이 과정들은 환자의 입원 시점부터 시작해서, 어, 퇴원한 이후에 뭐 사후관리 이르기까지 좀 연속성을 가지고 진행돼야 할 겁니다. 어, 그리고 어, 이에 대해서 앞에 그 대상자들은 여러 기관들을 연계성을 가지고 이용하게 되실 텐데요. 어, 사실 급성기 치료 시작 단계에서 이미 전체적인 계획이 수립되고 이에 따라 사례 진행이 지, 진행이 이루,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그, 어, 발표 자료에서 일본의 예를 보여주셨는데요. 그러니까 병원의 사례관리자가 지역사회를 포함해서 사례관리를 함께하고 연속성을 보장하는 것이 커뮤니티 케어에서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현재 그 커뮤니티 케어에서는, 어, 초기 상담, 평가, 뭐 퇴원 계획, 사후관리 부분만 논점이 되고 있긴 합니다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환자가 퇴원해서 무난하게 사회복귀를 할 수 있도록 미리 제공되는 사회복귀 지원 프로그램이 재활 환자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지역사회 연계 계획만 세웠다고 해서 대상자가 병원에서 퇴원해서 무리 없이 지역사회에 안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분들이 정말 연착륙할 수 있도록 각종 사회체험 활동들이 포함된 그 사회적 적응 프로그램이 필요하겠죠. 특히 중도장애인분들은 이분들이 굉장히 필요한데 뭐 외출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사-, 장애인 스포츠 활동 체험이라든지 그러니까 실제적인 환경에서 살아볼 수 있도록 하는 적응 프로그램들이 함께 준비돼야 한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러한 의료기관에서 다양한 사회복귀 지원 프로그램이, 어, 재활의료기관에는 마련돼야 하고, 음, 네, 뭐 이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결국 인력 그리고 수가가 고려돼야 하겠습니다.
커뮤니티 케어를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또 의료기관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들과 지역사회 기관과의 의뢰, 회송 체계를 구축하는 노력도 제도적으로 마련되어야 되겠다고 생각됩니다. 아, 사실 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재활의료사회복지사들이 뭔가 새롭게 어떤 활동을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저희가 그간 하고 있었던 활동들을 보다 좀 활성화하고 제도화되었으면 하는 그런 내용들이었고요. 어, 이를 위해서 말씀드릴 것은 현재 우리나라에 수많은 지역 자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관되게 하나의 시스템으로 정리가 돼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또한 이제 만약에 어떤 플랫폼이 구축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실시간으로 변화가 돼야겠죠. 그리고 개별화된 대상자에 맞춰서 개별화된 자원 파악 업무가 어쨌든 계속 필요한 업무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또 당연히 의뢰서나 의뢰서를 작성하고 발송하고 하는 행정적인 업무량도 함께 증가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어, 현실은 저희가 재활의료기관에서는 기관당 한 명 정도, 전담이라기보다는 담당, 네, 정도의 극소수의 의료사회복지사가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종합적인 사례관리와 특히 지역사회의 통합적인 서비스를 위해서 커뮤니티 케어를 위한 시스템이 구축이 될 때 개별 사례를 관리하는 인력에 대한 정확한 기준이 있어야 할 겁니다. 예로 한 명의 의료사회복지사가 뭐 몇백 명, 몇십 명의 대상자를 관리하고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면 아무리 취지가 좋고 제도가 좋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것들은 작동하기 힘듭니다. 어, 실제적으로 잘 운영되기 위해서는 한 명이 관리할 수 있는 사례수를 제한하는 등의 인력에 대한 기준이 반드시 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부디 성공적인 커뮤니티 케어를 위한 재활의료사회복지사들의 역할이 잘 감당되어질 수 있도록 바라고 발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